네, 정만식 씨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창궐을 통해서 이청의 충신 학수역을 맡으셨습니다. 정면. 잔망스러우면서도 친근한 매력으로 웃음과 감동을 선사한 어, 지금 어떤 포즈죠? 아, 신발을 보여주는 신상 신발입니다. 정면 아래쪽부터 봐주시고요. 정만식 씨, 네, 정면 아래쪽. 네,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늘 같이 있어야 되죠.
호흡 좀 여쭤봐도 될까요? 어떠셨나요?
참 좋았어요.
음, 더할 나위 없이
예, 예. 뭐 옆에서 계속 그 지켜보고 또 본의 아니게 제가 보모 같은 사람인데 근데 또 예상 외로 이제 청이 저 마마가 저를 더 많이 지켜주고 뭐 그딴 사이예요.
두 분의 브로맨스 기대해봐도 되겠습니까?
<laughs> 브로맨스?
예.
<laughs> 저 때문에 고생 많이 했어요. <laughs>
저희가 그 얘기는 차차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우진 씨 액션이 간결하고 말 그대로 한 방에 다 끝나요. 그러니까 당시에 고수죠, 고수. 되게 멋있어요. 쫙 끝나요.
말씀 감사합니다.
정만식 씨 액션은 어떻습니까?
저는 이제 빨리 걷거나
네. <laughs> 축지법, 예.
예, 많이 뛰고 어, 구르고 뭐 이런 거예요.
예, 예. 어, 대단한 능력이에요.
아, 힘들었어요.
예. 네.